안녕하세요. 저 오늘 리부케 LA 워크샵 가는 날이라서 제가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시차 적응을 좀 미리 하려고 거의 밤을 새고 왔더니 너무 못생겼는데? 그래서 너무 피곤해요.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인데 이런 몰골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제 신랑이에요. 제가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항상 스케줄 있을 때마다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카드를 놓고 와가지고 동생이 퀵으로 보내준대요.
이쪽 가야 된다고 아, 옷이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옷이.
아니, 옷이 하나도 안 파였는데 왜 자꾸 <laughs> 진짜. 아니, 무슨 완전 보수적이야. 이거 하나도 안 파였는데 무슨. 남편이랑 같이 일하면 안 좋은 점. <laughs> 근데 이상한 사람이네. 미국 워크샵은 이번에 두 번째 가는 건데 부케 말려서 막 보존하는 그런 기술이 해외에서 좀 크게 시장이 형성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 리부케 시장 안에서도 고체화발육 용액을 이용해서 만드는 아이템이 있는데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유행한 지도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미국에는 아예 없는 아이템이라는 거죠. 미국에서는 고체화발육이라는 게 지금 뭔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유행하는 거를 미국에 알리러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들어가면은
신기해. 얘 막 따라온다.
이게 타코벨이다.
얘 나 막 따라온다. 나 혼자 가라고? 어? 아, 1278에 한 명. 저는 배가 안 고파서 브리또 하나 시켰고 이거는 신랑 거. 맛있게 먹어.
맛있게 드세요.
네. 짜잔. 동생이 이제 카드 갖다 줘가지고 지금 안에 들어와 있고요. 지금 아직도 1시간 반 정도 남아가지고 잠깐 라운지 가서 맥주 한잔 하고 그리고 이제 LA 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드디어 LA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호스트 선생님이 저 지금 데리러 오고 계셔가지고 만나기로 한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여름보다는 조금 덜 더운데 확실히 습하지가 않아가지고 LA는 좀 되게 쾌적한 느낌이에요, 날씨가. 오셨다, 오셨다. 저 앞으로, 앞으로. 앞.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아요. 와. 와, 여기서 보니까 너무 새롭다.
그러네요, 진짜.
대표님 찍고 있어요, 지금.
아, 저요?
<laughs> <laughs>
<laughs> 저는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제가 작년에 LA를 왔었는데 이제 그때는 말이 워크샵이었고, 근데 그땐 반대로 한국에서 제가 좀 모집을 해가지고 사람을 데리고 오는 이런 형태로 했었거든요.
네. 아, 네. 음. 아, 한국에 계신 분이요?
네네네.
아,
근데 이제 비용이 아무래도 너무 높다 보니까 신청자가 거의 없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이제 호스트가 초청해서 오는 이런 거는 이제 LA에서 처음 하는 건데, 진짜 모집이 잘 돼서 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네. 음, 그러니까요. 저도 여기 뭐 맛집 같은 거 가시고 싶은데 찾아놓으셨어요?
저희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아니, <laughs> 아,
네, 저희 그냥 일단 와. <laughs> 네, 일단 와서 맛집도 안 찾아요, 굳이. 그냥 보이는 데 가요.
보이는 데 가시고.
네.
아, 또, 네.
둘이 잘 맞아서 그런지.
그 동갑이세요?
네, 3살 오빠예요.
아,
오빠라고 안 부르지만 시부모님 계실 때만 오빠라고 부르고. <laughs> 와, 햇빛이 장난 아니다. <gasps> 네, 선글라스 없으면 안 되겠는데? 와, 어머, 여기구나. <gasps> 와, 따라다란딴. 들어갑니다. 와, <gasps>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넓다. 너무 부럽다. 와, 친구가
아, 친구가 너무 쓸데없이 높아요.
미쳤네, 진짜.
쓸데없이 높아요.
와,
그래서 제가
안녕. 와, 진짜 이런 소품 하나하나 완전. 어떻게 하는 거야?
위를,
이렇게 아래를 보여주고 싶어. 에이, 안 해. 아니, 무슨 창고까지. 아, 어머, 진짜 여기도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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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짱이다, 여기. 와, 저도 이런 매장 갖고 싶네요. 수업은 내일 모레인데 내일 자유시간을 갖기 위해서 미리 좀 세팅 해놓고 가려고 일하고 있습니다. 노동, 노동. 미국에서 노동하기. 지금 호스트님이 미리 말려놓은 꽃들 꺼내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드라이 플라워예요. 이렇게 생화를 드라이 플라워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너무 예쁘게 잘 말리셨는데요? 네. 그리고 장미도 엄청 비싼 거 사신 것 같은데?
오, 이거 좋은가?
네. 엄청 너무 예쁜데, 화형이? 말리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아, 옥시가 좀 어려웠어요.
혹시 말리기 어렵죠?
펼쳐 말려는 게 어려워요.
맞아, 맞아. 와, 끝났다. 대박. 끝났습니다. 내일 모레 수업할 거 이렇게 싹 다 정리해놨어요, 미리. 이거 진짜 택배 보내는 것도 일이었는데 잘 도착해서 다행입니다. 여기 말린 꽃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짜잔. 짜잔.
와, 지금 밥 먹고 나왔거든요. 원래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막 찍어보고 싶었는데 시차 때문에 정신이 너무 혼미해가지고 너무 졸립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마트 들렸다가 이제 숙소 가서 오늘은 좀 쉬려고요. 오늘 쉬고 내일 하루 이제 또 자유시간이 있어가지고 내일 좀 여기저기 여행을 다녀볼까 합니다. 일단 슈퍼볼 사러 출발. <laughs> 파워볼 사러 왔어요. 파워볼. 얼마 살 거야? 많이 사, 많이 사. 미국에 있는 동안 하루에 하나씩 사려고 합니다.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는? 우와. 당첨이 되기를. 보이면 안 되나, 진짜? 파워볼 샀습니다. 20불. 아, 시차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숙소 와서 바로 기절. 아, 근데 진짜 아, 두들겨 맞은 것 같다. 안 힘들어? 나 왜 이렇게 힘드냐? 여행 마지막 날 같네, 마치. 진짜 맛있는데? 한국이랑 다른데? 밑에가 약간 치즈로 코팅돼 있는 느낌이야. 와, 다크서클 진짜 <laughs> 어이없어. 진짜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자고 일어나니까 좀 낫긴 한데 4시간 자고 새벽 4시에 깨가지고 피곤은 한데 잠은 안 오는 그 상태로 베니스 비치 가려고 나왔습니다. 원래 우버 불러서 가려고 그랬는데 편도에 거의 한 10만 원 돈이더라고요. 그래서 버스 타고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와서 자꾸 시차로 막 힘들어만 하고 <laughs> 아니면 오늘 막 놀러 가고 이런 모습만 나오고 있네요. 수업은 내일부터입니다. 무인 배달 기계. 오오오. 오, 왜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쟤 지금 길 잃은 것 같은데. <laughs> 와. 나 미국 버스 처음 타보는 것 같아. Hello. 안에 타는데? 뭐야? 뭘? 앉으래, 앉으래, 앉으래. 몰라. 왜 돈을 안 내? 돈을 안 받아서. 왜 돈을 안 받아? 아, 체인지가 없어서 그냥 태워준대요. <laughs> 아, 거스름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태워줬어요. 어머, 뭐야, 뭐야. 원래 이런가요? 미국 버스 타보신 분들? 쿨하네. 베니스 비치에 이제 내렸습니다. 한숨도 못 잤어요. 약간 거짓말 못해가지고 디스코 팡팡 타는 느낌이었어요.
빨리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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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번에 못 왔던 것 같은데 이쪽은? 어머, 헉, 뭐야 여기 너무 예쁘다. 와, 날씨 죽인다 진짜. 미쳤다. 미쳤죠 날씨. 와 씨. 거리 분위기. 옆에도 나랑 똑같은 카메라 든 분 있어. 우와 신기해. 유튜버인가 봐.
얘기하지 마.
4, 5시간 정도 이제 여유를 부리다가 딴 데 아무 데도 안 갈 거예요. 그냥 저녁에 호스트 대표님이 이제 부부끼리 같이 또 저녁 식사 하자고 하셔가지고 같이 저녁 먹고 또 쉴 겁니다. 예, 별거 안 해요 저희는. <laughs> 그 땅 따먹기 같지 않아?
Whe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I know Korea. 1, 2, 3. 2, 3. Jump up. 1, 2, 3. Okay. Hit. Turn around. Up, no, yep. 1, 2, 3. Oh, no, no.
뒤로 가라고, 뒤로.
Now this is drop it like it's hot. Drop it like it's hot. Okay. 1, 2, 3, and you did it. Yes. Okay. And you sign your name. Yes.
나!
There you go. Yes.
Hey!
Okay.
와!
Thank you.
Thank you!
Welcome. <laughs> Take care, bro.
바보 같아. 뭐 알아들어야 제대로 하지. 와! <laughs> 짠. 아우! 제 신랑의 한 입이랑 제가 먹은 한 입이에요. <laughs> 진짜로 먹는다.
뭐야, 똑같은데?
LA는 진짜 햇빛은 진짜 뜨거운데 바람이 되게 시원하고요. 그늘에 있으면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신기한 날씨, 되게 쾌적하고 꿉꿉하지 않고.
내가 저장해놓은 데가 있어.
For you, My
Thank you.
Thank you.
pleasure.
때가 있었지?
어. 그냥 한 건데.
그래? 오, 맛있다. 되게 별거 아닌 감자튀김인데 맛있다. 간도 되게 적당하고. 다음 계획을 짜는 바쁜 손. 근데 부부끼리 이렇게 같이 일하고 출장 같이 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치? 행복하지? 행복하냐고! 왜 대답을 안 해?
행복하게.
<laughs> 초반에 진짜 많이 싸웠는데 2년 정도 되니까 덜 싸워요. 확실히. <laughs> 근데 방금 너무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못 찍었는데 어떤 노숙자가 저희 바깥쪽에 앉아있잖아요. 갑자기 손을 내밀더니 저희 테이블에 있는 물을 마시는 거예요. 직원들이 막 와가지고 너무 미안하다고 맥주를 새 걸로 막 주겠다 이래서 아니 배불러서 괜찮다 그랬더니 돈을 안 받겠다고 막 그래가지고 와, 서비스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약간 그지? 아니 근데 직원이 와서 너 뭐하냐 이랬더니 또 갑자기 원샷 하는 거 봤어?
Get out here. <laughs>
You, there's no hurry. No hurry, of course.
아,
But we took your beer off.
yeah. 아, 오케이.
Ah, it's okay. It's okay.
너무 친절해요. 와. 진짜 영어만 잘하면은 막 정말 주절주절 막 얘기를 하고 싶은데.
You're so kind.
우리의 한계. You're so kind. <laughs> 아니야, 20%. Yeah.
Oh, thank you so much.
네, 지금 맥주 3잔에 감자튀김 하나를 먹었는데 맥주 한 잔에 감자튀김 값만 받으셔가지고 팁을 20% 했습니다. 장사는 이렇게 하는 거다, 진짜. 어? 여기 아주 good 서비스. <laughs> 여기 추천. The Sidewalk 저긴가? 네. 여기 추천합니다. 아, 되게 웃기잖아, 진짜. 이거 그거잖아. 퉁퉁퉁 탕후루인가? <laughs> 뭐더라? 이게 이름이 뭐더라?
몰라요.
여러분 아시나요? 퉁퉁퉁 탕후루 아닌가? 뭐더라? 오, 베버리 힐스. 이제 저기 비싼 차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야, 씨. 눈 돌리면 뭐 벤틀리, 뭐 BMW, 포르쉐 뭐 진짜 깨끗하다.
거리.
아니, 저희 다운타운 쪽은 길거리에 쓰레기가 진짜 어마어마했는데 관리를 진짜 잘하네, 그치?
어.
쓰레기 하나도 없어.
그리고 일단 사람들 자체가 다 있어 보여.
저분들이 우리 보기에도 그러지 않을까, 그러면?
그러기에 내가 가방을 들고 다녀서 그러진 않을 거야.
네. <laughs> 오늘 제가 약속이 있는데 이제 모자를 쓴 이유는 저 베니스. 아우, 시끄러 진짜. 와, 아, 짱 멋있다. 시끄러워서 쳐다봤는데 되게 멋있게 생겼어, 람보르기니. 배트맨 차 같아. 커피 한 잔 하고 싶어가지고 예쁜데 찾아왔어요. 짜잔. 너무 예쁘죠? 이제 에너지 다 끝났어. 앉아서 조는 사람. 한번 저거 점퍼 꺼내서 입어볼까? 다 하지 말래, 막.
아니, 그런 거?
아니, 뭐 자기, 내가 내 유튜버인데 막 자기 마음대로 해요, 막.
그걸 나한테 왜 물어봐?
답정너야.
아니, 뭐 local 옷을 보여주는 거면 사람
조용, 쉿, 쉿. 조용, 조용. 지금 싸우는 거 난 찍기 싫거든?
겠지. 지금 왜 싸우는 거예요, 이게?
아니, 나 지금 기분 상했어.
혼자 싸우시는 거예요? 왜 싸우고 그래?
짜증나, 진짜.
<laughs> Sorry.
부부끼리 사업하면 안 좋은 점. 아우, 짜증나. 한 번 더. 빵! 이제 약속 장소 가야 될 시간이 돼가지고 저 버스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아침이랑 텐션이 또 약간 다르죠? 맛있는 거 먹으러 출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 귀여워. 대표님 들어가세요. 네, 뵙겠습니다. 와, 길고 길었던 하루가 끝났습니다. 와, 근데 저녁 식사 너무 재밌었어요. 네, 두 대표님 역시 부부끼리 사업을 하는 분들은 정말 얘기만 나눠도 너무 잘 통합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재밌게 저녁 식사 마쳤고, 잠깐만요. 어메, 어떡해? 어떡해? 문이 닫혀버렸어. 엘리베이터 탔는데. 아, 깜짝이야. 네, 진짜 내일부터는 본격적인 정말 수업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 숙소 가면은 바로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본격적인 수업 일정으로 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7시 40분인데 새벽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아침이죠? 네, 너무 춥네요, 아침에는. 데이빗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으쌰.
잘 주무셨어요?
네, 잘 잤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잠깐만요. 와, 안녕하세요. 미니야. <laughs> 와, 와. 우와, 너무 예쁘다.
괜찮아요? 마음에 안 드시면 가서 그냥 뷔페식으로 <laughs> 대표님.
네. 우와. 우와, 미쳤다.
여분은 여기다가 다
저희 수업에서 쓸 꽃 엄청 많아. 접시에 꽃 담고 있는데 뷔페 같아요, 뷔페. 제 수업은 이렇게 작은 재료들이 많답니다. 드라이 플라워. 제가 직접 제작한 교재예요. 우와, 대박이다 진짜. 근데 최고다.
학생들도 진짜 좋아할 거예요.
데이비 최고. 와, 너무 감동이잖아. 이런 디테일들에 진짜. 맨날 오고 싶다 여기. <laughs> 맨날 오고 싶어요. 지금 수업 30분밖에 안 남았어요. 약간 긴장돼가지고 배가 살살 아파오고 있습니다. 잘하고 올게요.